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0월 1일 첫날 수요일 오후 5시 45분이요. 저는 지금 이 한 트럭을 싣고요. 지금 여기 조촌, 사장님 여기가 조촌이에요?
네, 조촌에.
예, 조촌에 왔는데요. 예, 와흘리요. 지금 우리 회장님이요, 이 창고를 주셨어요. 지금 이 물건이요, 예, 문방구에서요 준 건데 거의 새 물건이에요. 보세요, 이 노트랑이요. 예, 노트랑 한 번도 안 쓴 거예요. 노트, 저 신발, 애기들 다 애기들 거예요. 크레파스. 지금 원래 이거 우리 저를 가장 많이 도와주신 우리 이강범 사장님 오늘 도와주시기로 했어요. 이제 이강범 사장님이 그 이쁜 따님들이 와가지고요, 처음으로 올 1년 동안요 한 번도 이런 일이 없는데요. 이강범 사장님 오늘만 이렇게 조금 저기 못 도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미리 그 목사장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오늘 도와달라고. 근데 우리 목사장님이요 엄청 바쁘신 분이라 6시에 끝났는데 7시에 시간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저를 가장 많이 도와주신 우리 최차사님은요, 여기 표선에서 건설회사 하세요. 인천 영종도도 소장님으로 참가하신 분이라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 그 제주에 건설하실 분 있으면요, 엄청 독실한 불교 신자세요. 올 1년 동안 뭐 작년부터 말도 없이 도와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혼자 어떻게 내려? 이거 내릴 수가 없어요. 이건요, 지금 아까 봤잖아요. 옆에 그 저기 골통품 하시는 사장님이 옮겨 주고요. 또 지나가는 이제 학생이 있어서 제가 그냥 지나가는 말로 부탁을 했어요. 이거 그 라오스 고아원에 가는 물건인데 도와줄 수 있냐고 했더니요, 학생 2명이요, 바로 그냥 도와주더라고요. 글도만 이제 학생이 2명을 또 불렀어요. 그래서 봤더니 제주중학교 학생들인데요. 그 학생들 없으면 이거 절대 못 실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동안 4년 동안 제주도에서 아프리카 보낸다고 무려 이거 3,000집을 다녔는데요. 제가 태어나서 물건을 이렇게 많이 실어보긴 처음이에요. 예, 지금 막 외투도 비싼 거 줬는데요. 뭔 라오스의 외투냐고. 안 그래, 라오스 엄청 추워요. 사장님 여기다 놔버릴까요? 의자다가. 외투 비싼 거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요, 이거 타이어 보세요. 거의 터질 일보 직전이잖아요. 이거요, 제가 10 밟고 왔어요. 15km 오는데요. 무려 1시간이 걸렸어요. 왜냐면 이거 떨어지면 뭐 저는 감당 못해요. 예, 하여튼 그 우리 추처사님한테 너무 고맙고, 이제 저는요 앞으로 이런 일은 못해요. 이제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여기 항아리가 1300개 있어서요. 그 한약 10가지를 딛고 간장, 된장, 고추장, 청국장을 만들어야 해서요. 이제 앞으로는 이런 일을 못 하죠. 전 사업해야 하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 물건이요. 그 가려면 보통 일 아니에요. 라오스에 이거 다 박스 포장해야 돼요. 박스 포장해서 부산으로 건너가서 부산서 다시 저기 뭐야 시흥까지 가서 퍼주면요, 시흥에서 18일 걸려요. 예, 그래서 이 물건 있잖아요. 좀 그 운반비를 도와주실 분은요, 좀 도와주세요. 010-3376-4938, 010-3376-4938. 지금 여기 모기 엄청 많아요. 우리 처사님 지금 반바지라 모기 말도 못하는데, 이제 저는 빨리 푸야하기 때문에 어두워지네요. 왜냐하면 여기가, 여기 형광등이 불이 있구나. 다행히. 지금 빨리 푸야 되기, 어두워지기 전에요. 잠깐만요. 예. 지금 5시 50분인데요. 빨리 퍼야 돼요. 어두워지기 전에. 하여튼 시청해서 고맙고요. 오늘 많이 도와준 우리 제주중학교 4명 학생하고 또 우리 김소연 보살님, 그 다음에 이거 문방구 사장님, 옆에 또 구제해 가시는 우리 보살님 너무 고맙습니다. 예, 힘내시고요. 예, 우리 불교에서는 처사님이라고 불러요. 우리 최처사님한테 너무 고마워요. 예, 힘내시고 화이팅이요.